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신진에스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잘 오르다가 꼭 이렇게 주말 앞두고 꺾입니다. 우리 심야개미님들의 패닉 셀 물량과 함께 지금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지고 있는데요. 신진에스엠 과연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꽁무니 빠져라 도망가는 게 옳은 선택일까요? 우리 주주님들이 아마 이 어중간한 주가에 걸려가지고 아, 그냥 지금 도망갈까? 아, 나 다음 주에 반등하면 어떡하지? 아, 근데 내가 홀딩했다가 다음 주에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갈팡질팡 하고 계실 거란 말이야. 그런 우리 개미님들의 패닉 셀을 유도하는 게 바로 세력들입니다. 지금 단기 과열 종목 지정 받으면서 잠깐 숨고르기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매수든 매도든 결정하시기 전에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버튼 누르셔도 안 늦습니다. 제가 오늘 뉴스 기사와 함께 공시 신진에스엠이 가지고 있는 재료, 세력 수급에 따른 시나리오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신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더해서 구간별 매매 타점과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여러분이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기 위해서 필요한 답안지를 한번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제가 요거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최비서님 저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는 부담스러워요. 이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문자가 편해요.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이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만 애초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제 영상 제 채널 놀러오신 김에 선물이라 생각하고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갈팡질팡 하기 쉬운 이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아무것도 모른 채 모르는 문제 찍듯이 주식했다가 괜히 낭패보지 마시고요. 꼭 한번 매매 전략과 함께 정보의 빈틈을 한번 채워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칼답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이 문자가 조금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땐 우리 주주님들이 너른 양해해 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최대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도 눈 동그랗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1,000원, 10,000원, 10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1,000원만 넣어도 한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2분기, 즉 4월에서 6월 사이에 딱 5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500만 원 넣어놨다. 2,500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1분기에 AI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AI 주도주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RF세미 한번 볼게요. 2,000원대에서 거의 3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1000%, 1500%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1000%, 1500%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2,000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10배, 15배 수익 본단 말이죠. 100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1,000만 원, 1,500만 원 되는 거고요. 1,000만 원만 넣어놔도 1억, 1억 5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딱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1000%, 2000%, 3000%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300에서 500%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
5962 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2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신진에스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꾸만 일부러 눌림목 구간을 만드는 것처럼 가로막고 있죠. 전형적인 개미털기야. 우리 주주님들 제발 속지 마세요. 4,000원 안정적으로 넘기고 나서 목표 주가 반드시 달려갈 거고요. 목표 주가만 우리 주주님들이 똑바로 확인하셔도 지금 매도할 생각 절대 안 드실 겁니다. 현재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가속도를 이제 막 밟기 시작했는데 벌써 꺾일 리가 없죠. 저점 매집세가 이 정도로 약하지 않습니다. 지금 실적 바닥 찍고 영업이익 반등을 향한 기대감에 단타 세력들이 조금 시원시원하게 붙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신진에스엠이라는 기업 자체가 자체 보유 기술로 제작된 정밀 가공 설비를 이용해서 기계산업의 기초 부품인 표준 플레이트를 생산, 관련 분야를 공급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국내외 총 40여 건의 가공 설비 관련 핵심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자체 효율 향상이 핵심 경쟁력인 기업입니다. 최근 자동화 설비 투자를 통해서 B2B, business to business, 사업 간 통합 수주 시스템까지 개발하면서 투자 매력도 확실하게 올리고 있는데 지금 주가 무너지는 거 단순 개미털기라니까. 단기 과열 종목 지정 예고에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일부러 빼고 주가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단기 과열 종목이 지정됐는데도 무리하게 주가를 올리면 투자 경고 먹고 거래 정지 먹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승 모멘텀 잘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거래 정지를 먹어버리면 세력들도 개미털기 힘들고 거래 재개 이후에 주가 다시 올리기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단기 과열 종목 지정됐을 때 미리미리 밑바닥에서 개미 물량 정리하고 윗동네에서는 지들끼리만 놀겠다 이거야. 우리 주주님들 세력은 절대 우리 개미님들이랑 같이 돈 벌고 싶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악착같이 우리 주주님들 순진한 심약개미님들 탈탈 털어내는 거겠지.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똑똑한 사장님들만큼은 절대 바보같이 뒤통수 맞지 마세요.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면서 주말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이 후회 없는 매매 전략 잡아가실 수 있게 무료로 자료 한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 주주님들이 원금 지키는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이 자료 안다고 해서 당장 100억 원 부자 됩니다. 1000억 원 부자 됩니다. 이런 말 하지 않을게요. 거짓말, 허위, 과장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 희망 고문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한테 자료 한 번이라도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당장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이슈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단돈 10만 원, 20만 원을 벌더라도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던 시드머니는 지키자 이거죠. 사실 많은 분들이 저번 달에 500만 원 잃어놓고 이번 달에 100만 원, 200만 원 벌었다고 좋아라 하는 이런 돈 버리는 바보 같은 주식 하신단 말이야. 물론 잃은 만큼 버는 거다. 주식은 잃는 것도 뭐 공부다 이런 말이 있지만 여러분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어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우리 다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요즘처럼 돈 걱정할 일 많고 개나서나 돈 때문에 골머리 썩는 이런 불경기에 주식에서만큼은 우리 주주님들 웃을 수 있는 투자합시다. 010-5962-5239 여기로 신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